왕이 된 남자 제작실록 촬영 현장부터 인터뷰까지 웰메이드 사극 기대감 UP. 대도서관이 왕이 된 남자 촬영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를 전달하며 작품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. 1월 1일 방송된 TVN 왕이 된 남자 제작실록 극본 김선덕, 연출 김희원에서는 첫 방송에 앞서 드라마 본편이 하이라이트 영상과 여진구, 이세영, 김상경 등 주연 배우들의 인터뷰가 그려졌다. 이날 진행을 맡은 크리에이터 대도서관은 여진구에게 임금 이헌과 광대 하선 1인 2역을 맡은 소감을 물었다. 배우 인생에서 1인 2역을 맡는 게 흔치 않은 일이다. 여진구는 굉장히 재미있다. 스스로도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새로운 모습을 좋아해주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답했다. 대도서관이 애착이 더 가는 역할을 묻자 여진구는 하선이 같은 역할은 제 평소 성격과 비슷하다. 왕은 닮고 싶어서 애착이 많이 가는 캐릭터라고 말했다. 이어 이헌이라는 역할은 방송이 나가면 많은 사람들이 욕을 할 것이라며 영화보다 더 악하고 어떤 때는 위태로워 보일 때도 있다고 덧붙였다. 중전 역할을 맡은 이세영은 실제 왕 이헌과 중전의 관계는 냉랭하다. 왕에게 서운해하며 남 탓하기 좋아하는 역할이다라고 설명했다. 애증이라고 할까. 또 도승지 이규 역할을 맡은 김상경과도 인터뷰를 진행했다. 하지만 현장은 너무 춥고 어수선하다. 김상경은 저는 진중한 역할을 맡다. 현장에서는 재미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헛소리를 많이 하는 편이라고 말했다. 또 왕 역할만 하다가 도승지를 맡았다고 하자 강등됐다. 진구를 보면서 저게 내 자리였는데라고 생각한다고 농담해 웃음을 안겼다. 이어 이규와 묘한 인연으로 엮인 기생 운심 역의 정혜영, 조선 제1의 수학자 주호걸 역의 이규한의 인터뷰도 진행됐다.
특히 대도서관은 20가지 버전의 대본을 준비해오는 치밀함으로 연기에 첫 도전했다. 대도서관은 광대 하선으로 분한 진구와 연기 호흡을 맞췄다. 대도서관은 누를 끼치는 것 같아서 죄송했지만 여진구 씨의 미소 속에서 만족감을 느꼈다. 다음에 또 다른 역할로 도전하고 싶다라고 소감을 밝혔다. 또한 화기애애했던 대본 리딩 현장부터 소소한 촬영 에피소드까지 전해져 드라마에 대한 기대를 높였다. 진구는 새해에는 왕이 된 남자와 함께 해달라고 부탁했고 김상경은 스페셜 왜 하겠습니까? 큰 감동을 드리겠다고 말했다. 작품이 스페셜하기 때문이다. 한편 오는 1월 7일 첫 방송되는 TVN 세월화 드라마 왕이 된 남자는 왕이헌 여진구 분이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자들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쌍둥이보다 더 닮은 광대 하선 여진구 분을 궁에 들여놓으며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렸다.